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에서 칠십삼 절입니다. 주의 집이 황폐하면 삶에 복이 따르지 않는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 백성의 계보에 속하지 않은 자들이 영적으로 어떤 상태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칠 장 육십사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느헤미야가 하나님이 마음에 주신 감동을 따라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할 때 바벨론에서 처음 돌아온 자들의 계보를 따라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를 증거할 수 없는 백성이 발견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을 하나님 백성에게서 배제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과거와의 연계성이 매우 중요하기에 소속이 불분명한 자들은 지파로부터 물려받은 기업을 요구할 수 없었고 나그네와 같이 살아야 했습니다. 소속을 확인할 수 없었던 자들 가운데는 제사장의 계보에서 자기의 이름을 찾지 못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 중에는 바르실래의 자손이 있었습니다. 이 바르실래는 본래 제사장 계보를 버리고 다윗 시대의 큰 부자였던 바르실래의 딸을 아내로 삼아서 이름을 바르실래로 바꾼 자였는데 그의 자손이 지금 자기 계보를 확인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르실래 자손은 조상 바르실래가 계보를 바꾸기 전 본래 제사장이었기에 자기들도 제사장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르실래는 제사장 계보를 버리고 부를 쫓아 신분을 바꾸었습니다. 당시에는 그가 부잣집과 결혼하여 부가 생겨서 좋았겠지만 계보의 뿌리를 바꾼 대가를 후대의 자손들이 치러야 했습니다. 세상 신분을 얻으려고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버리고 세상 신분으로 자기 정체성을 나타내면 그때는 좋아도 자손이 믿음의 뿌리를 잃어버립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의 계보에서 이름을 찾지 못한 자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또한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우림과 둠밈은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사용한 성물로서 느헤미야는 하나님 백성 가운데 대제사장이 세워져서 계보에서 이름이 발견되지 않은 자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기까지 이들이 성전에서 양식을 얻지 못하도록 막은 것입니다.
바르실래와 정확히 대조를 보이는 인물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제사장 지파가 아니었지만 제사장들보다 더 성전에 있기를 사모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하나님의 성전을 등지고 부를 쫓는 자에게는 양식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백성에게는 양식이 풍부하게 공급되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에게로 피하는 자에게 성전에서 풍족한 양식을 공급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이제 느헤미야가 계보대로 회중의 수를 세어보니 일반 백성 여섯에 노비가 한 명꼴의 비율이었습니다. 여기서 노비는 이방인들입니다. 이것은 백성 가운데 어려운 자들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상당한 부를 소유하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느헤미야가 계수한 상당한 수의 짐승들과 성 역사를 위하여 족장들과 나머지 백성이 보조한 물질의 양도 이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일에는 물질의 부족함이 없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어떤 족장들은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들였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성 건축의 목적이 사실상 하나님의 성전을 온전하게 회복하는 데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런 이유에서 성중에 거하는 거주민의 부류를 보면 제사에 참여하는 무리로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수종드는 느디님 사람들이 절대 다수였습니다. 나머지는 예루살렘 성을 지키기 위해 필연적으로 요구되는 지도자들과 문지기들과 백성 몇 명이었습니다. 백성 몇 명이란 남은 백성 가운데 제비를 뽑은 십분의 일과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다른 온 이스라엘 자손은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했습니다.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나라의 중심에 자리할 때 온 나라의 질서가 잡히고 비로소 각 지파 백성이 자기 기업의 땅을 일구며 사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삶 중심에 있어야 할 성전이 회파된 채 사는 사람에게는 복이 따르지 않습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주님, 부귀를 위해 신앙을 버리는 것은 잠시만 행복하고 영생을 버리는 것입니다. 천하의 영광을 다 얻는다고 해도 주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것보다 더한 기쁨은 없습니다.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주를 더욱더 가까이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